세계 한민족 여성 네트워크가 이십팔 일 회원들과 함께 코리아 소사이어티에서 제오 회 REACH OUTSIDE THE BOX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박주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계한민족여성네트워크가 이십팔 일 코리아 소사이어티에서 Reach Outside the Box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연설 그런 것보다는 어, 여러분들하고 어, 그 차, 차세대, 차세대하고 계속 어, 네트워킹을 계속 할 수 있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 있어요.
매년 진행되고 있는 세미나에는 다양한 직업의 여성들이 자리를 함께 했으며 각자의 경험담과 현재 자리에 오르기까지 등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또한 여성들이 가정에만 국한되지 않고 사회와 미래를 위해 헌신과 노력을 다할 때라며 참석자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오늘 제가 평소에 느꼈던 그런 어떤 익스피리언스나 그런 것을 통해서 같이 이런 네트워크상에서 같이 쉐어할 수 있는 그런 그냥 자리로 전 생각하고 준비했습니다.
살아가는데 여자로서 해야 될 것, 안 해야 될 것, 그다음에 어느 경우에 어떻게 하는 게 survive 할 수 있는 건지 그런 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저보다 더 나이 드신 선배님들하고 그다음에 다른 분야에서 일하는 여러분들의 한국 여성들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커리어의 장으로 생각합니다.
패널리스트들의 성공 사례에 이어 참석자들과 자유로운 질의응답 시간도 가졌습니다. 세계한민족여성네트워크 KOWIN은 매년 세미나를 개최하고 있으며 회원이 아닌 분들도 참석할 수 있습니다. KOWIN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메일을 통해 문의하면 됩니다. 엠케이 news 박주연입니다.
예멘발 시카고행 유피에스 화물기에서 프린터용 토너 카트리지로 위장된 폭탄이 발견됐다고 씨엔엔이 이십구 일 보도했습니다. 이 폭탄이 발견된 장소는 유피에스 화물기가 중간 기착한 영국 런던이라고 씨엔엔은 덧붙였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 공항과 뉴저지의 뉴욕 공항에서도 이날 두 대의 유피에스 화물기를 대상으로 의심스러운 화물을 찾는 작업이 진행되고 있으며 뉴욕에서는 유피에스 트럭이 조사를 받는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